자, 일 인에 사 인분만 구매가 가능. 사 인분 잘 나오고 있죠, 지금? 사 인분만 구매 가능. 그러면 지금 벌써 열, 열세 명이니까 네 팩씩 하면은 삼, 사, 십, 오, 어, 쉰두 팩이 벌써, 요 줄로 쉰두 팩이 없어지네. 엄청 빨리 없어지겠다. 현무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오픈 삼 분 전입니다.
올 때 됐는데 안 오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디지? 뭐야? 뭐라고?
아, 큰일 났다, 이제. 왜 안 와?
에이, 설마, 에이. 진짜로 만두 때문에? 아니, 아, 말도 안 돼.
뭐해, 빨리 줄 서, 빨리.
아, 옆에.
얼마 없음에 감사하도록 해.
아, 진짜 황당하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쓰세요, 쓰세요. 예. 아, 못 먹는데요?
못 먹는데요.
못 먹는데요? 네. 여기서는 못 먹는다고?
끝났어요, 저희.
아, 끝났어요?
빨리빨리 다녀야지.
아니, 열한 시에, 열한 시야, 지금.
그래.
열한 시 오픈인데.
오픈런 몰라, 오픈런.
이 줄이 어떻게 된 거야? 누나가 네 번째야?
내가 지금 다섯 번째야. 하나 사갖고 가셨고, 우리 이거는 주문 받은 줄.
여, 여긴 뭐야, 여기는?
이건 아직 주문을 안 받은, 안 받은 줄.
아, 여기가 먼저야, 그럼?
어.
자, 어이가 없...
아, 어제 한 개를 줄까, 반 개를 줄까, 냄새만 맡으라 그럴까.
아니, 무슨. 아니, 무슨 맛이길래 무슨. 어, 이게
<gasps> 축하드려요. 안녕히 가세요. 축하드려요. 안녕히 가세요.
축하드려요란 말을 해야 돼? 아, 여기 일 인당 몇, 몇 팩이라고?
그럼. 네 팩. 하루에 백 팩밖에 안 판다고 원성이 너무 자자한가 봐.
하루에 백 개?
그러니까 점심 백 개, 저녁 백 개 이렇게 팩으로 파시는데.
아니, 무슨 맛이길래 무슨. 안녕하십니까. 혹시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저 한 십오 분째 왔어요.
십, 어, 사십오 분 됐네.
네.
자주 와요, 여기를?
지금 한 두 번째? 네 번 왔는데 두 번은 실패하고 두 번은 이제 지금 성공.
뭐, 어, 어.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laughs> 고기만두 맛있어요.
고기 맛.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늘 배 타신 거.
네 개 주세요.
아, 너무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어?
건강하세요.
어?
건강하세요.
아유, 누나.
우후!
올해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이에요.
이야! 기분이 엄청 좋네. 맛있게 드세요. 야, 이 기분이 엄청 좋네, 이게.
아니, 뭘 기분이 좋아.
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어디서 먹어? 놀이터에서 먹어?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
이 누나 성격에 진짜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나 원래 오픈런 같은 걸 하는 성격이 아니거든.
아, 그래?
응, 나는 만약에 줄이 너무 길어. 그럼 그 옆에 딴 집 가 그냥.
응. 아, 그래. 그건 나랑 좀 다르네.
<gasps> 고기만두다.
와.
야, 지금 막 찜통에서 나온 거잖아.
아. 아, 옛날 그 저기 연보 위에 있는 만두 냄새가 나네. 어, 나 주는 거야?
그거 먹으러 갈 거야 이제. 아니 스케줄 이렇게 일찍 잡아놓고 나 먼저 기다리게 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갈 때쯤 오픈을 하겠죠. 열한 시 한 십 분쯤 만두를 받아 나오겠지? 그럼 난 도착을 열한 시쯤 하니까 바로 뺏어 먹으면 되겠지?
먹어라. 내 원래 너무 착해 내가.
누나 애기 낳 아니야, 애기 낳더니 유, 유, 저 부드러워졌네.
그지? 맞아.
옛날에는 얄짤 없었는데. 야,
놔두면야 뭐 내가 이거 다 먹을 거냐.
누나 먼저 드세요. 누나가 고생해서 얻어낸 만두니까.
아!
어머머, 양이 많다. 어머, 와, 어, 양이 많다. 진짜 피 얇고요.
음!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은데 너무 맛이 되게 풍부하다.
와,
음!
와,
음!
기다릴만 하다.
그래?
어. 와, 육즙이 진짜 팡팡.
장난 아니야.
내가 예상했던 맛이 아니야. 음.
어, 기다려서 먹을만해.
야, 아니, 이거 봐. 계속 떨어지잖아, 육즙이.
계속 떨어져. 육, 육즙 장난 아니야.
육즙이 계속 떨어져. 아, 그리고 어, 이런, 이런 소리가 나. 국수 먹는 소리가 나잖아.
음!
육즙 때문에. 어, 이런, 이런 소리가 나. 아니, 왜 이런 맛이 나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사실 기대를 아예 안 했거든, 누나.
정말?
그러니까 피가 얇고 안에 내용물이 좋겠지.
응. 응.
육즙 터지겠지. 뭐 이 정도 했는데 향이 다르니까.
맞아. 이 향이 뭐지?
이 향이 뭐지?
응.
뭔가 감칠맛이 있어. 이게 약간 비법 소스가 있는 것 같아.
응. 그런 것 같아. 적당히 그 밀가루 씹는 맛도 좀 있고 너무 맛있다.
맞아요. 중국에도 없어요, 이런, 이런 만두는.
응. 만두피도 엄청 부드럽고.
뭘 넣는 걸까?
이건 그냥 봐야.
음, 음? 이게 약간 달짝지근하기도 해.
끝맛에 달, 단맛이 있는데 뭔가 단 감미를 뭘 한 것 같진 않고
음. 그게 양파의 단맛일 거야, 아마.
어, 야채에서 나오는 건 것 같아.
어. 와, 이거 봐.
이거 봐.
어. 재료는 대단한 게 없거든. 굵은 당면에 파에 후추도 약간 친 것 같고 육즙을 가두는 기술도 있는 것 같고.
음.
이거 이거 조금 좀 충격적이야. 이 맛을 못 잊고 와 서 있는 거네.
다시 올 것 같다. 음.
음, 나도 올 것 같아. 아, 누나 덕에 먹었네. 이거.
전현무계획 보니까 하루에 한 개는 안 먹던데?
네,
우리 이것만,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지?
맞아요. 아니, 이게 사실 이게 식사가 아니라 에피타이저니까.
어, 야, 이게 이 정도는 에피타이저예요?
에피타이저죠. 네. 짜면 에피타이저고 달면 디저트예요, 우리.
채널 S.